엄마, 이스테르 섬에서는 못 보던 물고기예요.
어? 어, 너 진짜 오랜만이다? 아니, 야.
우와, 여기서 만나니까 반갑네요.
그러게? 엄마와 저는 베른의 이넬라 이모의, 이모 집에 살고 있어요. 크로나고에는 장고, 잠깐 놀러왔고요. 몰랐는데 엄청 유명한 영웅이라면서요. 여인인가도 친구라던데 왕의 기사라는 것도 진짜고 티랑도 친구 맞죠? <laughs> 와, 오랜만에 보네 얘도. 이스테르에서 떠난 친구가 여기로 오네. 이스테르 항구라면은 또 여기 있죠. 아마 여기 이거 스토리를 보면 좀 안타깝긴 한데 베른에서 지낼만 한가이?
<laughs> 저는 어떻게 지내냐면요. 공부는 너무너무 싫지만 친구들을 많이 사귀어서 좋아요.
누구나 똑같아. 공부는 너무너무 싫지만이네. <laughs> 이호가 바닷가 근처에 살고 싶다고 크로나 항구에서 날 알아본대요. 평생 배를 타고 살았나 보니 바다가 그리운가 봐요. 난민 숙소에 머물지도 않고 자립하고 싶어 하기도 하더라고요. 베른에서 방을 빌리기가 쉽지 않을 텐데 지금까지 모은 돈으로 충분할지. 기상머냥님께서 영지를 엄청나게 발전시켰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저희 같은 섬마을 출신보다는 도시의 사정을 잘 알겠죠? 혹시 리오가 방을 구하는 걸 도와줄 수 있나요? 도와주겠다. 가볼까요?
신디는 잘 지내고 있을게요. 다음에 또 봐요.
그래, 나중에 또 보자. 언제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이네요.
좋아요. 당장 서명할게요.
어, 벌써?
아, 아니, 당신은...
이스테르에서 제 목숨을 구해주신 분 아니십니까? 여긴 어쩐 일이십니까? 방 구하는 걸 도와주러 왔다. 다행히도 이미 괜찮은 방을 구했습니다. 계약서에 서, 서명만 하면 돼요. 보다 좀 비싸지만 더 열심히 일하면 되죠. 이 계약서를 한번 볼까? 사기 계약인지 아닌지. 어디 보자. 어, 뭐야. 계약서. 아니? 이거 불공정한 거 아니야? 사기꾼 아니야 이거 완전.
아니, 뭐 이런 조항이 다 있답니까? 이렇게 조그만 글씨로 읽으라고 써놓은 겁니까, 이게?
모험가님 아니었으면 깜빡 속을 뻔했습니다. 이 방은 절대 계약해서 하면 안 되겠어요. 이렇게 좋은 집을 왜 안 한다고. <laughs> 저 청년의 예산이 이 정도 정, 이 정도로 좋은 집을 구하기는, 구하기는 어림도 없습니다. 나중에 후회도 모릅니다.
<laughs> 아, 이렇게 얼빠진 모습까지 보여드렸으니...
근데 저런 거 잘 봐야 돼요, 여러분. 저도 제대로 못 봐가지고 가끔씩 실수할 때도 있는데 여러분 저런 거 잘 봐야 됩니다. 또 염치 없지만 부탁, 도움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혼자 새방 구하는 건 처음이다 보니 모험가님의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요. 가보자 한번 새방. 구해줘 홈즈가 아니라 <clears throat> 구해줘 새방. 예. 이 머냥에 구해줘 새방. 에이, 문제라니요? 전혀요, 전혀. 전 주어진 조건에서 가장 좋은 매물을 보여드릴 겁니다. 드립니다. 한번 믿어보시지요. 그럼 다음 집은 어디 보자. 아주 깔끔한 매물이 하나 있습니다. 저의 저년생을 위한 맞춤 새방 같은 곳이지요. 순서대로 오십시오. 그 근처에 작은 집입니다. 전 미리 가서 집주인에게 열쇠를 받아놓겠습니다.
바로 이 집입니다.
보시다시피 분수대 바로 옆 코로나 항구 중심가에서 가장 조, 가 좋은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집으로 들어오는 길목 어디에도 그늘이라고는 없어요. 파란 거 보이십니까? 보셨습니까? 여기 있네. <laughs> 여기 있네. 그늘 졌대 여기. <laughs> 내부도 군더더기 없이 깔끔해요. 절 따라 들어오시죠. 똑똑똑 똑똑똑. 뭘까?
저, 잠깐만요. 들어오지 마세요.
왜 왜?
저긴 감옥이야.
어?
에이,
왜? 뭔 일이야? 이건 또. 왜 뭔 일인데? 나 한번 안에 좀 보고 싶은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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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긴 감옥이야.
두 명만 들어가도 숨 막힐 정도로 꽉 차다니. 헉, 전 폐소공포증이 있단 말이에요. 요즘 애들은 고생을 모른다니까. 이제 시작하는 젊은이들은 다 저런 데서 삽니다. 낮엔 열심히 일하고 집에서 자, 집에서 잠만 자고 그러다 보면 금고에 돈이 쌓이고 더 큰 방을 구해서 나가는 거죠. 발 뻗고 누우면 꽉 차니 조금 답답할 수는 있겠네요. 아, 그럼 좀 답답할 만하다. 나라도 그건 좀 싫을 것 같은데. 저는 이제 방송하면서 하고 싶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방을 구한다도 발걸이하고 먹을 곳하고 최소한 이제 컴퓨터 할 수 있는? 응, 그렇다면 고객의 요구에 맞춰 넓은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긴 여러 명이 함께 방을 쓰는 공동주택입니다.
아, 그래? 난 이런 거 별론데. 단기 임대 문적으로 지어진 곳이라 필요한 건 다 있으니 걱정 마세요. 처음 터를 잡거나 짧게 머무는 모험가님들 자주 이용하십니다. 소중도 없이 해가 저렴한 거죠. 방도 많고 머무는 사람도 아주 많습니다. 다양한 곳에서 다양한 목적으로 모였으니 방을 넓히기엔 최적의 장소죠. 어? <laughs> 십, 입주 육십팔 일 만에 방을 얻고 나갑니다. 병을 얻고 나갑니다. 도망쳐! <laughs> 절도는 범죄입니다. 뭐라고? 잠깐만. 소금 쳤다고 타인의 손목을 잡... 어우, 야, 이건 좀. 대기 시간 잦은 고음을 한... 조성방가... 야, 이건 너무 심한데? 아, 호골이 삼중추 뭐냐? 이제 경이로울 지경이. <laughs> 내 방에서 걷지도 못하냐? 땡땡. 백사 호 속 방구석 소프라노, 소프라노 똑똑히 보아라. 이 얘기다.
그 간땡이가 부은 자식이 나한테 조용히 하라더군.
어휴, 오반데?
영원히 못 듣게 고막을 터뜨려버려.
어휴, 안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다음.
무슨 소리가 들렸나?
이런 소란이 있었는데.
그런 불미스러운 일이 얼마 전에 외지인 패거리가 들어왔다더니 아수라장인가 보군요.
어, 음. 사실 잘만 피해다니면 지내기 그리 나쁜 곳은 아닐 텐, 아닌데. 다음 매물은 지혜가 진짜 부족합니다. 믿고 맡겨주세요. 근데 여긴 진짜 별론가 보다. 좀 뭐, 넓이만 보면 좀 넓어 보이던데?
무리약 상인 모리아티가 작업실로 쓰던 방을 내놨습니다.
작업실. 이미 방 청소 다 끝났고 가구도 들여놓은 상태니 말 그대로 몸만 데려가면 되는 매물이죠. 방 크기도 충분하고 큰 창문이 있어서 있어 해도 잘 들고요. 제가 꼭꼭 지켜두었던 회심의 방입니다. 자, 들어가시죠. 오,
우와,
우와,
바로 여기가 제가 찾던 방이에요.
어, 나,
음, 계약 즉시 들어와서 살아도 되네.
오, 괜찮은데? 역시 모리아티. 믿고 있었다고 쨌냐?
아, 카펫은 입주 시 세탁해 주시겠죠?
어, 어, 방금 특약으로 넣었네.
넣었다고? 톡, 톡, 톡. 어?
정말 힘이 세군요.
잠깐만. 잠깐, 설마. 오우야.
이, 이게 대, 대체 무슨 일인지 저도 잘...
집주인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야, 이건, 아, 이건 지도 몰랐나 보다, 자기도. 야, 나도 깜짝 놀랐는데? 어우야.
아, 이 모리아티에게 물어보니
작업하다가 시약을 좀 흘렸는데 건지, 건드릴수록 벼진다고 해, 벼진다는군요. 벽에 금이 간 건 실험 중 몇 번, 여러 번 폭발이 일어나서 그렇다는 건데 그 귀신은 쳐다보기만 할 뿐 해를 끼치지 않았다고. 이거 아무래도 안 되겠습니다. 되게 좀 오반데?
자, 잠시만요. 지, 지금까지 봤던 방들의 문제에 비하면 사소한 결점 아닐까요?
그럴 수도 있지. 청소하면 싹 없어질지도 모르고요. 몰라요. 기도 시키고요. 별일 아닐 거예요. 이런 방은 절대로, 이번 방은 절대로 놓칠 수 없어요. 솔직히 저는 못 따라다녀요. 다리도 아프고 지친단 말이에요. 힝.
그건 안 되겠어, 청년.
이런 데에서도 살겠다는 호객, 아니 고객이 있는데 문제는 모리아티가 이런, 이런 현상, 이상현상을 본격적으로 연구해보겠다면 자격식을 안 내놓겠다고 합니다. 주인이 안 내겠, 안 내겠다는데 뭐 어쩌겠습니까? 아시죠? 이 방은 계약 불가입니다. 바다에서 살아라 그냥.
어, 많이 배웠어요.
역시 큰 영지를 영주, 운영하시는 님은 다르구나 싶더라고요. 제가 살았던 이스테르 섬처럼 바다와 가까운 곳이면 좋겠어요. 낮에는 가-, 배를 타고 흰 파도를 넘어다니고 밤에는 모래가 휩쓰는 소리를 자장가를 삼아 그런 곳이요. 그리고 안전한 곳이면 좋겠다. 어? 내 섬? <laughs> 잠깐만, 어? 내 섬이라고? <laughs> 아니.
<laughs> 아니, 나, 내 섬이라고? 아니, 그분 좀 기상머냥님의 영지요? 아니, 내, 내 섬? 아, 갑자기? 원하다면 내 영지에 살아도 좋다. 어? <laughs>
어, 저 정말요?
나 집이 그지 같은데?
맙소사, 이게 꿈이야 상시야?
야, 거기 에스더애들도 많을 텐데 네가 거기 살 수 있니, 리오야? <laughs> 뭐라고? 잠깐만, 이거 맞아? 아니.
정말 아름다워요.
반짝이는 바다와 평화로운 분위기가 고-, 내 고향 이스테일러와 닮았어요. 근데 너 그, 야, 전제 조건! 잠깐만, 잠깐만, 야, 전제 조건! <laughs> 음악을 바꾸면 안 돼. 그리고 여기 들어오는, 어, 맛있는 거 먹으러 온 사람들, 어, 그거 잘 봐야 돼, 자식아. <laughs> 어, 여기서 함부로 하는 거 아니야, 막. 어? 너 그러면 나한테 혼나? <laughs> 날 믿어주신 만큼 실망시키지 않고 열심히 살게요. 힘들었던 방 구하기가 이렇게 끝나다니 아직도 꿈만 같아요. 새로운 주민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계약서를 준비했습니다. 그 리오님이 머냥섬에 거주하며 영주님의 보호를 받고 영주의 주민으로서 의무와 권리를 가진다는 내용입니다. 제가 루테란 표준 규약에 맞춰 기본 내용, 기본적인 내용을 작성해 두셨으나, 두었으나 영주의 자치권은 영주님에게 있으므로 원하는 세부 조항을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리오님은 영주님의 의견에 전적으로 따르겠다는 의사를 밝히셨습니다. 입맛에 맞게 부르실 수 있도록 세 종류의 계약서를 준비했습니다. 영주님께서 직접 초대한 영주님과 쉽게 신경 썼어요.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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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좋을까? 근데 저는 그냥 공정한 게 좋은 것 같아요. 개인. 아, 너무 욕심 많고 자유롭게보다는 깔끔하게 차라리. 영주의 이름으로. 저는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야, 이거 진짜, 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 잠깐만, 이거 할 수는 있나? 오, 했, 했어. 와, 이거 어렵긴 하다, 근데. 야, 이거 갈수록 어렵구나. 야, 이게 제일 쉬운 거고, 이게 중간, 이게 제일 어려운 거 라고 하네요.
이로써 리오님이 영주민으로 공식 등록되었습니다.
오늘 리오님을 도와주신다, 도와주셨다고 들었습니다. 영지 밖에서도 꼼꼼하게 민생을 펼치는 모습이 왕의 기사이자 머냥님 섬에 뭐 영주님 나오세요. 이런 영주님을 모시고 있어 영광입니다. 새로운 영주민을 지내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제가 잘 살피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영주님. 네, 이렇게 리오의 집을 저한테 초대로 했습니다. 네.